자, 이거 금방 득템하셨다고 연락 오셨는데 십 회케 이십이 매 육십팔 마나에 십일 올레지에 이십 번개 정력에 이십오 중간까지 왔어요. 자, 옵션이 일단 적투전미 풀업이고 특이하게 십마나 올레지에 중독 감소가 맞는 거예요. 이건 정말 좀 특이한 케이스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페케링의 중독 감소는 약간 좀 자법 느낌입니다. 사실 뭐 자법은 아니지만 어 이것도 이 티어도 아니고 거의 뭐 삼 티어 느낌이에요. 근데 구성에 따라 가지고 사용되는 것도 있는데 이 구성이면은 그래도 조화롭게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어 대신에 완전히 베스트는 아니에요. 사실 뭐 중독 감소가 빠지고 여기서 이 빠진 중독 감소로 유업이 한 개 더 들어 좋은 옵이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사실 베스트는 아니죠. 그래서 약간 베스트는 아니고 밑에 한 준베스트 급. 예, 이 정도면은 그래도 나름대로 플러스 알파라고 보시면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오 자리 중반 이상도 판매가 가능하다. 예, 이렇게 한번 보여집니다. 자, 요거 이제 극 라덴참이라 그래가지고 어, 라이트닝 피해, 쉽게 말하면 번개 피해가 있는 작은 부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참고로 원소 피해 같은 경우에는 작은 부적만 사용을 합니다. 어, 라지, 그랜드, 이 큰 데에 붙었는 거는 그냥 잡옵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어, 작은 부적에 쓰이는 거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는 피랑 달려가 붙었는 거, 두 가지 옵션이 붙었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는 극악으로 이제 극댐이 붙었는 거. 요거는 이제 극댐이 붙었는 거예요. 작은 거, 어, 일반적으로 옵션이 같이 붙었는 거에서는 칠십일이 엔드예요. 어, 그리고 이제 극악으로 붙었는 거에서는 구십구가 으뜸인데 이 다시 구십구가 엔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거기서 지금 약간 십 정도가 빠졌죠? 이 정도면 나름대로 상급이고 가격대도 한 오 자리 초반 정도의 거래가 됩니다. 물론, 어, ladder인 거 감안하면은, ladder 초반인 거 감안하면 더 받을 수는 있는데, 그거 감안하시고 한번 올려보시고 판매하시면 되고, 인터넷에 이런 비슷한 매물이 있다 그러면 비교를 해보셔가지고 비슷한 가격에 올리시거나 아니면 조금 밑에 가격에 올리시면 판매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반지 시세가 있나요? 삼백댐에 팔십팔 명 중에 이 라흡, 십팔, 십오, 십이 생명력인데 이건 전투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전투링으로 들어갔는데 맥댐보다는 민댐이 우선이고 맥댐은 수치도 낮습니다. 그리고 명중률도 좀 작고 힘도 이십오 배가 맥시멈인데 좀 낮게 갔고요. 생명력도 여기서는 이 옵션이 한 줄 빠지고 생명력을 추가로 올 수가 있는데 낮게 갔고요. 이러면은 약간 뭐 소량. 라흡링 라흡링 문의드려요. 오마업의 육민첩성, 그리고 저항력 두 줄, 요거는 육민첩성 십오 힘 저항력 두 줄 생명력. 요거는 라흡링인데 구 힘의 지구력. 자, 단일로 빠는 거는 잡옵이 붙으면 안 되고 수치도 낮으면 안 돼요. 전부 다 수치가 낮죠. 그리고 잡옵도 붙고 이러면 거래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서클릿 문의드려요. 야만용사 스킬 삼십 달려. 자, 이거는 서클릿인데 아까 전에 랩당어리가 있으면은 뭐 패캐나 이런 거 없어도 돼요. 근데 이런 게 어, 그런 게 없은 경우는 무조건 패캐가 와야 됩니다. 이거는 환 두루이 스킬에 이십 달려에 이십 회 육십구만원의 독저항력. 요것도 수치도 낮고 그렇게 선호하는 옵션이 아닙니다. 어, 요거 쌍패도 좀 빠졌고요. 둘 다 환하셔도 됩니다. 자, 장갑 시세가 있을까요? 이십, 어, 십 공속은 일단 탈락. 일단 기본적으로 이십 공속이 와야 됩니다. 랩당어리 에트 내그 회복 봐주세요. 랩당어리에 내구도 회복 무형까지 왔는데 일단 이, 일, 어, 일 소켓이잖아요. 노소켓이니까 방상 최소한 백오십은 와야 됩니다. 최소한적으로 이제 백은 와야 돼요. 그래서 환. 아, 그리고 물병 시세 여쭙니다. 쌍패가 왔는데 뭐 스킬이 뭐 쓸 게 없어요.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어, 레어에서는 이 스킬 플러스 쌍패. 아, 쌍패 없어도 되고 삼 뭐지? 맹독 확산이 와야 거래 가능합니다. 암살자 레어 뚜껑 문의드려요. 일 스킬은 탈락. 예, 이 스킬만 거래 가능합니다. 자, 스월링 크리스탈 감정 부탁드립니다. 레어봉이죠. 레어봉도 옵션이 좋으면은 거래가 가능해요. 자, 이거는 소서 이 스킬에 이십 회 삼화염에 마법부여가 왔어요. 자, 마법부여가 왔는 건데 이거는 화염숙련보다는 마법부여가 삼이 왔어야 돼요. 이 상황에서는 사실 뭐 판매가 돼도 좀 소량, 그리고 판매가 안 될 확률이 높고요. 보통 이제 마법부여가 있는 거는 극스킬로 가기 때문에 매직을 선호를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원소술사 이 스킬보다는 매직에서 어, 이 화염 삼 스킬 계열에 오고 삼 마법부여가 와야 돼요. 그러면 노소켓도 거래가 됩니다. 근데 이건 좀 애매하죠. 합 사 스킬밖에 안 되니까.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삼 마법부여에 어, 소서 이 스킬, 이 스킬이, 아, 이 소켓이 왔으면은 이런 것도 몇만 원, 심지어 화염숙련까지 있으니까 한 십만 원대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거래는 좀 힘들어 보여요. 자, 아마 크렘 목걸이, 아마 이 스킬의 구 패켓, 오십사 생명력에 삼십칠 번개 정력, 구매찬이 왔어요. 매찬은 자법이고 생명력 통은 정말로 잘 왔어요. 근데 아마존이 광패 십구 패켓 이상 되는 거는 뭐 올라운드로 쓰기 때문에 뭐 레지 붙었는 거 뭐 다각도로 활용을 하는데, 패캐가 낮은 거는 활용도가 사실 자벨마가 사용을 하는 그런 마법이 있는 거 말고는 거의 활용도 면에서는 가성비로 통해요. 가성비는 옵션이 자법이 붙으면 안 돼요. 그리고 구성도 좋아야 되고. 그런데 단일 저항력에다가 자법까지 와가요. 이건 거래가 돼도 좀 소량이겠죠? 자, 십 강타 장갑 문의드립니다. 이십 공속에 일 라업에 십 강타에 구민첩성에 십사 생명력에 십구 화염 저항력. 자, 이건 자법이 한 개 붙었어요. 어, 요거는 거래가 되는 수준이에요. 공속에 스탯에 강타가 십이 붙고 레지 한 줄 붙으면 무조건 거래가 됩니다. 단 요거만 붙었다고 거래가가 높진 않아요. 한 네 자리 선. 어, 민첩성이 십오가 붙으면 오 자리 선은 확실히 들어가고요. 근데 자법까지 붙었고요. 그래서 판매가 되는데 뭐 가격은 높진 않겠다. 패캐를 문의드려요. 십 패캐에 민댐, 맥댐, 명중률. 일단 자법이 세 개나 붙었어요. 예, 환. 십 패캐에 명중률 십삼 민첩성에 팔십팔 만화 냉기 저항력. 민첩성이랑 마나 높게 붙었는 거는 대우해줘요. 근데 냉기 저항력 단일로 붙고, 요것도 이 구성에서는 명중률이랑 마법피가 자법이에요. 그럼 거래는 약간 어렵거나 소량이겠죠. 십 패캐에 일 맥댐에 팔십삼 명 중에 십육 임의 지구력, 번개 저항력. 자, 요것도 힘이랑 번개 저항력만 거래가 되겠죠. 거래는 힘듭니다. 셋 다 자, 실내뼈대 지리들입니다. 삼 스킬에 씨피에 일 명중에 매출이 사 소켓이야. 사 소켓이 무조건 뚫려야 되고, 삼 스킬이 오면은 기본적으로 요거 두 개만 있어도 한 천 원. 어, 근데 피해랑 명중률이 붙긴 했는데 약간 뭐 자법식으로 붙었죠. 그래서 천 원에서 많이 안 올라갑니다. 예, 이것도 그냥 뭐 천 원대. <laughs> 자, 아마존 장갑인데 쓸모가 있을까요? 투창 이 스킬에 이십 공속에 삼 이에 이십이 냉기 십삼 번개 이십일 매찬. 자벨, 어, 장에 사용되는 옵션 구성 공비로는 나쁘진 않아요. 근데 수치가 너무 낮죠. 번개 정력도 낮고 매찬도 자법도 붙었고, 그래서 뭐 내수 소량이다. 자, 요거는 소서 이 스킬에 십 회캐 십팔 마력에 오십칠 생명력에 십칠 마나에 육 마나 재생에 오십 중감이 왔어요. 자, 일단은 마력은 자법인데, 자법인데도 불구하고 마력이 이렇게 높으면은 사실 약간은 그래도 플러스 알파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생명력도 삼밖에 안 빠지고 중독 감소도 칠십오면 좋겠지만은 나름대로, 어, 잘 붙었고요. 그래서 이 정도 옵션이면은 지금 한 오 자리급에 팔린다. 그리고 생명력은 참고로 우리나라보다는 해외에서 조금 더 대우를 해줘요. 특성이 해외 엔드는 체라예요. 틀리죠? 우리나라는 그 사신소서가 엔드인데요. 약간 이 보는 관점이 틀리기 때문에 판매되는 가격도 틀립니다. 그래서 해외에 파면은 가격을 더 받을 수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어, 정혜림 어서오세요. 자, 요거는 성기사 이스킬에 이십 회 십팔 민첩성 십사마나 구마나 재생의 피해 이 감소가 왔어요. 자, 성기사한테 제일 좋은 거는 뭐냐? 민첩성과 생명력입니다. 레지는 사실 없어도 돼요. 왜냐면 다른 걸로 이미 세팅이 다 되기 때문에 민첩성과 생명력이 붙은 게 베스트고 일 티어인데, 어, 아쉽게 뭐 생명력은 없지만은 민첩성이 최상위로 붙어 있어가지고 요것도 한 오만 원, 오 자리 중반 약간 이상도 봐도 되겠다. 예, 그 정도로 득템입니다. 게다가 성기사는 기본적으로 패캐가 광패로 들어가는 게 이십 패캐로 들어가기 때문에 십 패캐라는 차원이 틀립니다. 요것도 가격대가 나름대로 있다. 쌉 득템이다. 자, 득템 축하드립니다. 아, 방에 오시는 거는 제가 초빙을 드려야 되니까 채팅창에 적어주시면 제가 받아드릴게요. 예, 우리 저, 연호요. 혹시나 어떤 거 그걸 하셨는지, 득템하셨는가 한번 채팅에 적어주시면은. 금방 어디서 먹었다고요? 테러존에서 먹었다고 하는데 옵션 불러드릴게요. 무술 이 스킬에 이십 공속에 십팔 방상에 십사 엠에 사 민첩성에 이십육 번개 저항력. 자, 옵션이 풀업입니다. 근데 방상은 자법이에요. 근데 자법을 빼보고 보더라도 이 무술장으로서의 가치가 높게 나왔습니다. 가장 무술장에서 가치가 높은 게 스탯이랑 레지가 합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한 단계 올라가는 게 쌍스탯의 쌍레지인데, 지금 보면은 방상만 한 게 빠, 요거, 요게 레지로 올 수가 있는데 요거만 빠진 지금 최상급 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술장은 지금 매물이 없어가지고 이 정도 올리면은 한 오만 원 뭐 내외가 될 수도 있고 또 높게도 될 수가 있어요. 참고로 ladder 삼 기에 이 정도였으면은 초반에 십만 원대도 갔던 거예요.
떡상했을 때. 근데 지금은 약간 다소 주춤해가지고 어, 약간 가격은 조금 내려왔으니까 한 오만 원 내외 조금 밑으로 갈 수도 있고 조금 위로 갈 수도 있다. 그 정도로 보시면은 판매하셔도 되고 아니면 직접 써 쓰셔도 상당히 괜찮다. 그리고 저항력이 제일 중요한데 저항력이 번개 정력으로 왔으면 게임 끝납니다. 예, 만약 다른 정력이 왔으면 사실 이거 뭐, 아니, 소량이다. 뭐 한 뭐 한 만 원 본다 이러는데 주류 정력으로 높게 왔으니까. 자, 우리 시청자분이 득템을 하셨는데 과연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을지 한번 볼까요? 자, 피해 육십사에 백이십일 명 중에 십오 방상이 있는 세론을 득템을 하셨어요. 자, 이거는 증어래가 있기 때문에 쓰는 거는 거의 고정으로 불사조로 씁니다. 그리고 불사조를 팔라딘이 끼고 보통 일 대일 듀얼용으로 많이 끼, 어, 쓰거든요. 그래서 방어력이 중요해요. 어, 그, 이, 어, 방어력이 중요하다는 거는 어떤 뼈대인지로 중요하다는 건데, 어, 잠깐만, 재현이 형, 자른. 어, 방어력이 높은 게 중요하니까 볼텍 또는 세타가 그래도 좀 유리하고 가격대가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그 후차적으로 좀 인기가 있, 있는 게 이제 요 세론이고, 세론 이제 하위 버전이 뭐 그 자카룸 또는 뭐 쿠라 정도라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일 티어는 볼텍, 세타, 이, 이제 일 점 오 티어가 세론, 그 밑에가 이제 주-, 어, 쿠라, 자카룸 요렇게 인기도 순으로 되고 가격도 정해져요. 그리고 이렇게, 어, 방상이 십오로 붙는 경우에는 가격대가 노노작인 것보다는 좀 더 있습니다. 노노작에 육십오 피에 백이십일 와도 소량이에요. 근데 십오 방상이 오면은 한 오 자리급의 거래가 되는데, 요건 피해가 조금 일이 빠졌으니까 가치는 뭐 많이 높진 않고 요것도 뭐 한, 뭐 한 만 원 내외에는 거래가 되겠다. 약간 요런 느낌인데, 레더의 가, 레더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레더보다는 스텐이 가격이 더 높습니다. 그 이유는 요거를 활용하는 캐릭터들이 대부분 스텐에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즉 피케이라는 캐릭, 어, 피케이 하시는 분들이 다 대부분 스네, 스텐에, 어, 몰려 있으셔가지고, 어, 스텐에서 가격이 조금 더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여기서 지존으로 나가는 거는, 어, 잠깐만요.
도박은 위험합니다람지.
우리 푸른 악마형 자라. 여기서 이제 지존으로 나가는 거는 이제 내구도까지 십오 붙었는 거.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많이 높아요. 십만 원대까지 또 올라갑니다. 오르뜸인 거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서 이건 한 만 원 내외 또는 만 원 밑에 좀 거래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어, 되네요. 아, 오케이, 네, 올려주세요. 자, 혹시 뭐 갖고 오신 거 있으면 같이 우리 아루형 같이 올려줘요.
아, 강철리 업그레이드를 하셨네요. 자, 강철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상하갑바라고 해가지고 극한의 상하를 이용한 이제 피브이피용으로 쓰는데 일반적으로 잘 사용을 하진 않아요. 그래서 가격이 어, 이제 으뜸급이 나오지 않는 이상 잘 거래가 안 되죠. 근데 업그레이드 했는데 이천 대 초반이면 낮게 왔습니다. 이게 이천삼백 대인가 이천오백 대인가까지 나오거든요. 그렇게 나와야지 뭔가 조금 한 오 자리, 그리고 으뜸인 것 같은 경우에는 육 자리 이렇게 되는데 지금은 약간 뭐 내수다. 그리고 이지스는 음, 버리시면 됩니다. <laughs> 예. 붙어가지고 거의 애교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제가 바바 뚜껑을 볼 때 랩당어래를 무조건 보라 그러죠. 그러니까 야만용사 스킬에 랩당어래 삼 전투지시를 보라 그래요. 예외인 게 요겁니다. 아이템 발견이 붙었는 거. 아이템 발견이 붙으면 요건 삥밥용으로 쓰거든요. 그래서 어, 노소켓인 게 좀 아쉽지만은 삥밥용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단 가격은 높진 않겠죠. 여기서 그래도 삥밥용으로 쓸라 그러면은 뭔가 가격이 있으려 그러면은 이소켓이 온다든지 아니면은 전투지시가 아, 랩당어래가 여기서 왔어야 돼요. 그러면은 일 소켓이지만은 뭔가 좀 정밥용으로도 활용 가능하면서 삥밥용으로도 활용 가능하다 이런 느낌이고, 아예 전투, 어, 랩당어리가 없고 이 소켓이 오면은 오리지널 그냥 삥밥용으로 쓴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활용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어, 득템인 기준에는 들어가는데 뭐 가격은 높진 않고 그냥 활용은 삥밥용으로 활용이 가능하다 약간 요런 게. 아, 고급이야. 아니 뭐 어떻게 다 고급을 <laughs> 혹시 뭐 대충 혹시 뭐 길거리에서 뭐 대충 사왔어요? <laughs> 아니 이거 옵션이 대충 사왔는데? 아, 제가 팔십삼 년생이라는 소문이 있다고요? 어, 맞습니다. 자, M, 랄, 말, 이스트, 오음. 됐지요? <laughs> 자, 자, 됐지요? 잡재료는 제가 전문가입니다. 자, 잡재료 전문가. 자, 육육이란 게 나왔습니다. 뭐 요거 한 개면은 뒤에 사실 뭐 다 잼드 만들어도 됩니다. 예. 뒤에 뭐 대충 할게요. 뒤에는 대충 합니다. 예, 이미 육육일 떴으니까, 예, 이호도 대충 했습니다. 예. 뒤에는 그냥 대충 합니다, 제가. 예. 말리지 마세요. 어우, 재현이 형, 지아룬, 엠랄, 말, 이스트, 오음, 헬, 오음, 움, 로, 참. 으뜸인가요?
여그뜸이네요. 자, 여그뜸입니다. 자, 여그뜸입니다. 여러분들. 예, 됐지요? <laughs> 예. 자, 박살 났습니다. 예. 근데 재밌는 사실은 아까 데미지, 어, 증댐까지도 여그뜸입니다. <laughs> 증댐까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우리 형님이 어, 저한테 조언을 듣고 다 구매를 하신 것 같아요. 제가 저한테 전에 한번 문의를 주셨거든요. 얼마 정도에 구매해야 되냐. 가이드를 다 잡아드렸습니다. 근데 얼마에 구매했는지 한번 보고 얼마나 후려쳤는지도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사십 공속에 사백십일 피해, 백십, 백팔십사 명 중에 화염 피해가 붙었고 라흡이 붙었어요. 극증으로 들어가는 거고, 지금 사십 공속이니까 이거는 퀵 로라고 하는 겁니다. 퀵 로는 quickness는 사십 공속을 얘기를 하는 거고, 어, 그리고 게다가 어, phase blade인데, 어, 피해가 사백십일이면은 나름대로 높게 오긴 했지만은 phase는 참고로 증대비 기본적으로 낮기 때문에 이거는 풀스업을 약간 선호를 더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거 백이십 명 중에 육 마흡에 팔 라흡에 이십팔 생명력에 팔십구만에 구 모능 저항력. 이거는 제가 <clears throat> 기억이 나요. 십만 원대 초반에 매물이 올랐다 그랬어요. 당장 사라 그랬어요. 왜냐? 이거는 지금 십만 원에 사도 십만 원에 다시 팔 수가 있다. 가격이 후반기에 가도 많이 떨어지지 않는다. 무조건 사라. 예, 바로 사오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거 십 팩에 백이십 명 중에 육 마법에 십오 민첩성에 이십 번개에 십구 화염 저항력. 이거는 제가 못 봤던 겁니다. 근데 지금 얼마에 구매한지는 저도 모르는데 한번 볼게요. 채팅창을. 자, 이 정도 옵션이면은 민첩성 으뜸에 라흡 으뜸이고 명중률도 으뜸이에요. 그리고 단일 저항력이 두 개로 어, 이거는 주류 저항력으로 왔고요. 이런 것도 십만 원대 가능합니다. 패케, 어, 마흠링인데도 십만 원대 가는 조합들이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것도 십만 원대, 요것도 십만 원대. 요거는 대신에, 어, 풀스업을 더 선호를 하기 때문에 한 만 원대 정도, 만 원대 초중반에서 왔다리 갔다리. 자, 제가 맞는지 한번 볼게요. 자, 어, 구매하신 가격 한번 말씀 부탁해요. 자, 구매한 가격 한번 봅시다. 제가 맞는지. 예, 저도 왜냐면 저도 틀릴 수가 있으니까요. 저도 사람임, 저도 사람입니다. 예, 저도 틀릴 수가 있어요. <laughs> 예. 제가 얼마나, 어, 지금 감정을 개똥같이 하는지. 칼 오 자리 후반, 봐, 시작하자마자 틀렸죠? <laughs> 예. 칼 오 자리 후반 시작하자마자 틀렸습니다. 제가 이거는, 어, 오 자리 초중반이라고 얘기했어요. 어, 듀얼링 이십팔만 원. 자, 이것도 십만 원대라고 했는데, 일단 십만 원대 맞아요. 얼마라고 말씀 안 드렸는지. 일단 요것도 틀렸고요. 자, 일단 둘 다 틀까지 있으니까 요거는 삥부츠보다는 중간 부츠로서 활용이 더 높다고 볼 수가 있어요. 삥부츠로서 좀 가치가 있으려고 그러면 최소한 칠십 대 삥은 와야 됩니다. 그래서 삥부츠보다는 중간 부츠로서의 활용도가 높고 가격대도 낮지 않아요. 이런 거는 한 삥도 어떻게 보면 약간 유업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한 오만 원 내외? 예, 한 오만 원 내외까지도 현재는 볼 수 있다. 대신에 이렇게 옵션이 한 줄 빠졌는 것들이, 것들, 아, 옵션, 옵션이 빠진 건 아니지만,
우웅눈 하나 가져갑니다. 형 저 왔어요. 오늘은 소서횃불 조무오.
아이고, 우리 스트라이커 형 어서 오세요. 우리 스트로커 형, 자, 오세요. 그래서 어, 뭐, 완벽하게 이제 유옵션이 육, 육까지로 온 게 아니고, 삥이 조금 빠졌으니까, 뭐, 그거 감안하면은, 예, 뭐, 조금 나중되면은 가치는 조금 떨어지는데, 그래도 뭐, 많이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예, 한 오만 원 전후, 예, 뭐, 플러스 좀 될 수도 있고, 조금 마이너스 될 수도 있다. 약간 요런 느낌. 자, 잘 봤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스트라, 우리 스트로커 형도 들어오세요. 아이고, 또 굴룬을 또 이렇게. 아유, 고맙습니다. 자, 우리 감정가 받았습니다. 자, 굴룬이지요.